시작. 네, 오늘 헌신이 있는 교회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섬기고 또 주를 위해 살아가고 쓰임 받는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참 이렇게 대표 기도를 통하여 은혜 받는 것이 저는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기도하실 때마다 참 은혜를 많이 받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귀한 헌신과 또 사랑의 수고를 우리 주님께서 기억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주님을 섬기면서 어떤 마음으로 또 어떻게 섬겨야 이 교회를 또 세워나갈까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데요. 밥 피어스라고 하는 월드비전 창시자는 기도문에서 이런 기도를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일들로 인해 제 마음도 아프게 하옵소서. 처음에는 정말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시작했던 일들이 어느 순간 지나가면서 그 마음이 사그러드는 일도 있었고 또 변질되는 일들이 있으니 그 마음이 두려웠다는 것입니다. 자, 비단 이분의 기도뿐만 아니라 바로 사도 바울 역시도 그러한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가 두려웠던 것은 하나님의 일을 시작할 때 하나님 마음을 가지고 시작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하나님 앞에 버림을 받을까 두려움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여기 있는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처음에 뜨거운 열정, 열심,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출발을 해왔는데 어느 순간 보니 그 사랑이 식어질 때가 있고 그 사랑이 변질될 때도 있죠. 그래서 아마 누구나 그럴 땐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제 마음에 하나님의 마음이 있게 하여 주십시오. 제 마음속에 아버지의 마음을 갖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살고 싶지만 또 막상 이 땅을 살다 보니 하나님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생각처럼 쉽지 않은 것을 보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주의 일을 해 나갈 때 하나님의 그 마음, 예수님의 그 마음은 어떤 마음일까요? 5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 안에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아멘.
아멘.
주님이 우리에게 이 마음을 품으라고 말씀하셔요. 무슨 마음이냐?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으라는 거죠. 영어 성경을 보니까요, 나 자신을 어떻게 예수님의 마음을 품냐면 예수님이 예수님 자신을 생각했던 방법으로 생각을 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어떤 마음으로 어떻게 사시고 어떻게 일들을 감당했는지를 한번 생각해 봐라. 그 방법으로 너희 자신을 생각해 보라는 것이죠. 그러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어떤 방법으로 생각을 하셨을까? 그 마음을 가지셨을까요? 오늘 보면 7절에 보니까요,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아멘.
예수님께서는 어떤 생각을 가지셨냐면 스스로 낮아지셨다는 거죠. 그래서 사람의 형체를 사람들과 같이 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종의 형체를 가지셨던 것이 예수님의 생각이고 예수님의 마음이셨습니다. 그렇다면 왜 예수님께서 종의 형체, 사람처럼 낮아지셨을까요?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너무 사랑해서 우리가 죄 가운데 있고 그 마음이 변질되고 사랑이 사그러드는 모습을 보며 예수님은 마음 아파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바라보시면서 예수님은 많은 눈물을 흘리시고 예수님은 이 땅에 우리를 위해 섬기려고 구원하시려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생각을 우리가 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예수님께서 우리 교회를 바라보시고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바라보는 시각하고, 그리고 내가 내 자신을 바라보고 내가 우리 교회를 바라볼 때 과연 예수님의 마음과 내 마음이 같은 마음일까요? 예수님이 원하시는 교회, 예수님이 원하시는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과연 내가 생각하는 것과 같은 모습일까요? 자, 여러분, 우리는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이 바로 그 마음과 더불어 세상의 마음과 예수님의 마음의 차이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늘 우리에게 으뜸이 되라고 합니다. 야, 너 강해져야 돼. 너 힘이 있어야 돼. 그래야 견딜 수 있을 거라고. 그런데 여러분, 반대로 강해지지 않고 낮아진다, 겸손해진다. 그러면 세상은 늘 우리에게 얘기할 것입니다. 무시하고 외면하고 우리에게 힘들게 할 거죠. 그래서 우리에게 항상 세상은 강해져야 살아남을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인류 역사를 보면은 그 어떤 비극도 강해졌기 때문에 문제가 해결되지는 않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후, 그리고 우리 마음속에 넣어주길 원했던 그 마음, 예수님의 마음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는 가끔 누군가와 비교할 때가 있죠. 그러면 항상 열등감에 빠집니다. 사실 열등감에 빠진다는 것은 굉장히 믿음이 없는 비신앙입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지으셨을 때 열등감을 가지라고 만드시지 않으셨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고 멋진 걸작품으로 만드셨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자녀들이 열등감에 빠져있고 비교의식에 빠져있고, 그리고 그것 때문에 힘들어하는 자녀들을 보면서 네가 할 줄 아는 게 뭐가 있냐고, 내가 네 그럴 줄 알았다고 비판하고 무시하겠습니까? 아니면 그 자녀를 향해 안아주겠습니까?
부모의 마음은 그를 정죄하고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아들이고 내 딸이기 때문에 있는 모습 그대로를 사랑하고 안아주시죠. 마찬가지로 우리 주님의 마음도 그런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을 창조하고 지으셨을 때 남들보다 조금 못할 수 있고 부족할 수 있는데 그래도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기대를 갖고 계시고 우리를 이 땅에 걸작품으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우리가 열등의식과 또 비교의식 때문에 아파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바라보시면서 비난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품에 안아주십니다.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고 딸이라고 말이죠. 생각해보면 하나님의 마음은 우리가 생각하는 마음과 좀 다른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하나님은 언제나 사랑하시죠. 우리를 아가페의 사랑으로 언제까지요? 끝까지 사랑하십니다. 중간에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사랑하시고 우리를 품어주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낮추시고 종의 형체를 가지고 사람의 모양으로 태어오시기까지 낮아지셨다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와 함께하고 저와 여러분을 품에 안아주시고 늘 동행하기 위해서 말입니다. 바로 이 마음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주님의 일을 할 때 헌신자로 살아가고 함께 교회를 세워나갈 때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될 마음이 바로 예수님의 그 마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어떻게 살아가시고 또 부족하고 연약함이 너무나 많은 저와 여러분을 어떻게 사랑하시는지 그 예수님의 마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세상적인 마음과 우리의 마음을 이렇게 나눌 수 있어요. 육적인 마음과 영적인 마음이죠. 로마서 오늘 본문 8절 말씀을 보니까요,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예수님은 복종하셨는데 어디까지 복종하셨죠? 죽기까지 낮아지셨다고 합니다. 그렇게까지 복종하셨어요. 순종과 복종의 차이를 아십니까? 순종은 내가 원해서 따라가는 걸 순종이라 하고, 복종은 내가 원치 않은 일임에도 불구하고 따라가는 것을 복종이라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을 때 아무 고통 없이 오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실 때 엄청난 고통과 고뇌와 아픔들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고난 주간을 통하여 적어도 예수님의 십자가의 길을 묵상하고 또 그 고난 주간에 예수님이 어떻게 십자가를 지셨는지 한 번 더 묵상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의 고통과 고난과 아픔을 이해해야지만이 하나님의 사랑이 이해가 됩니다. 그리고 크리스마스가 이해가 되는 것입니다. 아, 예수님의 이 고통과 고난을 통하여서 주님이 나를 이렇게까지 사랑하셨구나 말이죠. 로마서 8장 5절을 보니까요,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아멘. 여러분, 육신의 일을 생각하면 틀림없이 죄 가운데로 가게 됩니다. 지난 금요일 말씀처럼 하나님과의 관계, 이 거룩함에서 멀어지면 내가 죄를 짓고 싶어서가 아니라 자연스럽게 죄로 가게 되어 있고요. 내가 죄를 안 짓고 싶다면 죄에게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에 집중하면 자연스럽게 죄는 멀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는 육신의 생각을 하게 되면은 죄를 짓고 싶지 않아도 죄 가운데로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반대로 영의 생각을 하게 되면 하나님의 영역 가운데 우리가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죄 안 지어야지, 죄 안 지어야지 이럴 필요 없이 하나님의 영역, 영적인 사람으로 살아가면 자연스럽게 죄하고는 멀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2장 11절 보니까요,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사랑하는 자들아, 거류민과 나그네 같은 너희를 권하노니 영혼을 거슬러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 아멘. 자, 여러분, 중요한 말씀이에요. 오늘 우리가 여기서 뜨겁게 찬양을 했어요. 함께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이 예배 가운데 복음의 능력이 없다면, 하나님의 임재가 없다면 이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우리 아무리 멋지게 찬양하고 아무리 멋지게 준비해서 예배를 드리는데 하나님의 임재가 없다면 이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또 한 가지, 셀 모임을 하고 교회학교 모임을 하고 또한 운영위원회, 권사회 여러 모임이 있습니다. 그 모임을 하면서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그 모임, 하나님의 능력이 없는, 드러나지 않는 모임, 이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진지하게 우리는 이 시점에 고민을 해봐야 됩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위해 또 복음을 위해 세워주신 이 교회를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고 만약에 난 널 모른다라고 부곡 순복음교회를 버리신다면 이것만큼 무서운 이야기가 어디 있겠습니까? 저와 여러분만큼 또한 불행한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힘들어도 어려워도 피곤해도 여러분들이 예배의 자리를 지키고 기도의 자리를 지키고 헌신의 자리, 전도의 자리, 늘 최선을 다해 섬기시는 여러분의 수고와 헌신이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는다면 이게 무슨 이런 아픔이 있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예배 공동체로 살아가면서 우리끼리의 즐거움이 있는 모임 예배가 아니라 적어도 하나님이 드러나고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는 공동체가 되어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교회를 세우는 그 목적을 이루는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로마서 8장 7절 8절입니다. 시작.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아멘.
아멘.
그렇습니다. 지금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있는가를 점검해 볼 때입니다. 나의 예배의 태도가, 나의 모임의 태도가, 내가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모든 삶, 내 인생의 모든 삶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드러내고 있습니까? 내 모습을 보면서 누군가가 집사님, 권사님, 청년 볼 때마다 아, 정말 하나님을 보는 것 같아. 예수님을 보는 것 같아. 그런 기쁨이 느껴질까요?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기뻐하심이 느껴질까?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아시겠지만 여러분, 저는 내성적이에요. 내향적이고 말도 그렇게 말수가 많지도 않습니다. 이상하게 별로 할 말이 없어요, 저는. 그런데 얼마 전에 헌신 예배를 갔더니 헌신 예배 설교하러 갔더니 그 교회 담임 목사님을 만나고 인사를 드리고 나니 할 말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차만 마시고 있었습니다. 나중에 예배 끝나고 나서 이 목사님 또 차를 마시러 오래 해서 목양실 들어갔는데 그 목사님이 저한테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나이도 젊은 목사가 헌신 예배 설교하러 왔는데 저렇게 말주변이 없어야, 저렇게 말도 못하고 부끄러움이 많아서 설교는 제대로 하겠나, 이 생각을 했었더래요. 그런데 저에게 전도 이야기, 영혼 구원 이야기, 이거에 대해서 목사님 전도를 열심히 한다면서요? 목사님 교회가 그렇게 뜨겁다면서요? 그렇게 열심히 전도한다면서요? 어떻게 전도하고 계셔요? 이 한마디 질문했는데 제가 쉬지 않고 얘기하면서 얼굴에 막 기쁨이 일어나더래요. 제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나에게 기쁨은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이런 모습들이 아닐까라는 것. 여러분 아시잖아요. 전도하는 것 예전 같지가 않아요. 예전처럼 전도지만 준다고 오질 않아요. 교회에 대한 안 좋은 이미지가 많기 때문에 물질과 시간도 많이 필요로 하고 사람들의 거절, 영적 공격은 또 얼마나 많습니까? 열매가 없을 때마다 찾아오는 이 좌절감, 왜 빨리 열매가 맺히지 않을까? 또 사람들은 물어보죠. 몇 명이나 그렇게 해서 전도를 했냐고. 그럴 때마다 전도에 대한 부담감을 늘 많이 느끼죠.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생각을 해보니까요, 이 전도가 열매가 아니라 사람들 시선이 아니라 이렇게 복음을 전파하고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야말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또한 우리 교회의 존재 이유이자 이 땅에 교회가 존재하는 것이 복음을 전파하는 것이 아닐까, 하나님 앞에서 비추어 보니 제 마음에서 기쁨이 솟아나더라고요. 말씀 앞에서 좋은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요, 우리 교회는 하나님이 드러나는 교회가 되어야 됩니다. 말씀 앞에서 기뻐할 수 있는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도 우리도 정말 하나님이 드러나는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는 교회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런 교회, 그런 성도는요, 그저 주님 얘기라면 마음이 기뻐서 웃음이 나오고요, 그저 예수님 얘기하면 내 마음속에 샘솟듯 기쁨이 일어납니다. 복음, 영혼, 구원 이야기라면 마음에 기뻐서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바로 이게 능력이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게 능력이에요. 여러분은 무엇을 이야기할 때 기쁨이 넘칩니까? 여러분은 무엇 때문에 행복해 하십니까? 여러분은 무엇 때문에 살아가고 계십니까? 정확하게 말을 할 수 있습니까? 그렇다면 그 얘기하는 그것이 사람들 앞에서 인정을 받는 그것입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지훈아, 너가 고백하는 이것이 그것 때문에 나는 기쁘다라고 말할 수 있는 하나님 앞에서의 믿음의 고백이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서의 이 고백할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고백 말입니다. 저에게는 그게 기쁨이었고 우리 교회에 그것이 기쁨이고 저는 우리 성도님들 생각할 때마다 저절로 미소가 지어져요. 너무나 귀하고 사랑스럽기 때문에. 로마서 8장 6절을 보니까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아멘. 여러분, 내가 우리 교회가 편안한 교회가 된다고 하면 하나님께서 그래 참 편안하니 좋구나, 그러면 편안한 교회가 되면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너무나 시설이 좋고 편안한데 하나님 마음이 불편하다면, 아니 우리는 편한데 왜 하나님은 불편하게 느끼실까? 그러면 영적으로 죽어 있다면 이건 올바른 교회가 아니라는 거예요. 편안함을 쫓아서 살아가는 교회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가 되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편안하게 신앙생활하는 거 참 좋지요. 시설 좋은 교회도 많고 엄청난 음향과 얼마나 그런 많은 숫자 모여서 하면 찬양하면 좋겠습니까? 그렇지만 그렇지 않더라도 우리가 이 자리에 모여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의 영광 받으시고 하나님의 임재가 가득하다면 이것이야말로 진짜 교회가 아니겠습니까? 전도서 3장 20절 보니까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다 흙으로 말미암았으므로.
다 흙으로 말미암았으므로 다 흙으로 돌아가나니 다 한 곳으로 가거니와.
아멘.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저나 여러분이나 언젠가 흙으로 다 돌아갑니다. 여기서 오래오래 한평생 사는 사람 없을 거예요. 우리의 삶이 육신뿐이라면 지금 평안을 누리는데 문제가 없죠. 이 땅이 만약 끝이라면, 우리가 죽고 끝난다면 우리는 그냥 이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살면 될 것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우리 인생이 끝나는 그날에 끝이 아니라는 걸 알았을 때, 내가 이 땅을 떠나가는 그날에 천국과 지옥이 있다라고 우리가 알고 우리 영혼의 때를 준비하지 않았더라면 우리의 인생은 얼마나 허무한 인생이 될까요? 우리는 이 땅이 끝이 아니라는 거죠. 생쥐 두 마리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 생쥐들이 막 여기저기 돌아다니다가 우연히 구멍 하나를 발견하게 된 거예요. 그 구멍을 비집고 들어갔더니 그 구멍 안에는 뭔가 했더니 치즈 창고가 있었어요. 치즈가 엄청나게 쌓여 있어서 죽을 때까지 배 터지도록 먹을 만큼의 치즈가 많이 있었습니다. 이 생쥐 두 마리는 얼마나 좋고 행복했던지 매일같이 그 창고를 들락날락하면서 배가 터질 정도로 먹었습니다. 어느 날 창고에 들어갔더니 누가 치즈를 다 옮겨놓은 거예요. 생쥐들이 난리가 나서 발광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누가 내 치즈를 옮겨놨어? 누가 내 치즈를 옮겨놨어? 여러분, 그 치즈가 누구 것입니까? 생쥐 걸까요? 아니죠. 여러분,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지금 이 건강 누가 주신 것입니까? 예, 그렇죠. 여러분이 가진 이 물질 누구의 것입니까? 네, 대답해 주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주셨죠. 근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신 나의 이 모든 것 언제부턴가 감사를 잃어버렸어요. 내 것인 것처럼 생각했는데 어느 날 다 잃어버리니까 누가 가져갔어? 왜 없어졌어? 하나님은 우리에게 착각하고 살지 말라는 거예요. 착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 모든 것은 네가 스스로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너에게 준 것이라고. 우리의 건강, 우리의 물질, 우리의 시간, 이 모든 것은 거저 얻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받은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올바르게 쓰임 받아야 되지 않을까요? 올바르게 하나님을 위하여 드려야 되지 않을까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렇게 살라고 말씀하셔요. 우리가 세례 침례를 받고 하나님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것만 가지고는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세례를 받고 나서 하나님 사람이 되었으면 이제 하나님 사람답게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끊임없이 노력하지 않으면 우리는 그 길을 갈 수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물으시는 거예요. 너는 육신의 욕망을 따라 살아갈래? 아니면 영적인 삶을 살아갈 것인가? 어느 날 우리에게 죽음의 위협 가운데 그런 인생의 풍파를 만났을 때 그저 그렇게 육신의 정욕을 위해 나를 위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믿음을 주시고 그 믿음대로 올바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우리 신앙인의 모습, 삶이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고든 맥도날드가 쓴 누가 내 교회를 훔쳤는가 한 글귀가 이런 게 있습니다. 어떤 목사님이 한 교회에서 교인들과 교회를 개혁해 나가는 과정에서 연세가 지극히 드신 분이 상실감을 느꼈답니다. 그러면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누가 내 교회를 훔쳐갔는가? 내가 어렸을 때 믿었던 우리의 신앙, 우리의 유산은 다 어디로 가버렸는가? 그래서 이런 토론을 하면서 이런 얘기를 나누었다고 합니다. 우리가 죽으면 후손들이 이 교회를 이어갈 텐데 우리가 너무 교회를 주장하다 보면 이 후손들에게 이 교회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라고 이야기를 한 거죠. 여러분, 여러분이 생각하고 있는 신앙생활, 여러분의 편안하게 하는 이 교회 생활, 하나님의 이 원하시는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는 교회의 모습일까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때론 불편해도, 때로는 희생과 헌신이 필요하더라도 그것이 교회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함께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는 교회가 되어야 하지 않을까요? 이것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서의 여러분의 헌신에는 항상 부담이 있습니다. 부담 없는 헌신이 어디 있겠습니까? 나는 부담 갖기 싫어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부담 없이 편안하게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이 헌신에는 아픔도 있고 부담감도 있습니다. 우리의 욕망도 죽어야 진정한 헌신이 나옵니다. 내가 이만큼 했으니까 주님 나에게 이만큼 해 주십시오. 이것은 올바른 신앙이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살아왔습니다. 노력하며 희생하며 헌신하며 살아왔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저에게 원하신다면 제가 조금 더 헌신하겠습니다. 제가 조금 더 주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이것이 올바른 신앙입니다. 오늘 이 예배를 드리면서 여러분, 이 한 번의 예배를 위해서 우리 얼마나 많은 분들이 헌신하신지 아시죠? 차량 운행도 했고요. 또 주일학교 예배도 준비했고요.
어제는 청소도 했고요, 찬양팀 연습도 했고요, 식사 준비도 했고, 얼마나 많은 분들의 헌신이 있었습니까? 너무나 귀하죠. 땀 흘리고 헌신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기에 오늘 우리는 행복하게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런 마음 품어야 되겠죠. 하나님, 저도 하나님 앞에 헌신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하나님, 제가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것은 무엇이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 부담 없는 교회가 아니라 오히려 반대로 부담이 있지만 헌신이 있는 그런 교회, 하나님 앞에서 영적으로 우리가 이 육적인 욕망을 누르는 교회가 되고, 또한 이 여러분의 헌신을 통하여 기쁨으로 하는 헌신을 통하여 우리 교회가 분명 아름답고 건강하게 세워져 나가고 하나님은 부흥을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헌신은 하늘에서 해같이 빛날 것이고 여러분의 섬김 또한 하늘에서 해같이 빛날 것입니다. 그런 기쁨의 헌신, 때론 부담이 있고 아픔이 있고 힘듦이 있겠지만 이 헌신을 드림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